네, 안녕하세요. 승우입니다. 자, 오늘의 리뷰는 그 구하기 힘들다는 노가리칩을 제가 구해왔습니다. 사실 오늘은 먹방이 아니라 이거 소개해드리려 왔는데요. 이 노가리칩이 청양 마요 맛이래요. 그래가지고 여기 뒷면에 보면은 반대되네? 반대로 돼서 청양 마요 맛, 진한 해산물, 해물맛, 색다른 바삭함이라고 하는데요. 잠깐만요. 일단은 오늘은 이 과자가 얼마나 맛있는지 테스트를 해보고 전에 그 먹태깡이랑 살짝 비슷할 것 같아요. 아, 맞다. 지금 오감자랑 먹태깡 있거든요. 오늘 그 과자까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 기다리세요. 자, 일단 두 번째는 모두 다 아시다시피 아까 전에 소개해드렸던 먹태깡! 전에 제가 이걸 먹어봤었어요. 근데 살짝 맛이 없더라고. 그래가지고 여기 잘 보시면은, 자, 여기 청양 마요맛, 이것도 반대로 됐어요. 바삭한 뭐지 이게 스틱형 스낵 알싸한 청양 마요 맛이래요. 여기 유통기한이 2024년 10월 17일까지래요. 자, 마지막 세 번째는 <clears throat> 오감자 찍먹. 말 그대로 찍먹입니다. 여기 안에 소스가 들어있어서 이걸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 와. 그리고 여기 <clears throat> 뒤에를 보시면은 여기 찍먹 오감자, 그리고 간혹 소스에 보이는 시루라기는 파인애플 원물입니다. 라고 여기 이렇게 쬐끄맣게 적혀 있네요. 그리고 여기 썸네일을 보시면은 이렇게 오감자를 맛있는 그냥 먹어도 맛있죠요. 맛있죠? 이 맛있는 오감자를 여기다가 이렇게 파인애플 원액에 대해 파인애플 원물 소스에 이렇게 담근 거 봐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이렇게 과자 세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. 여러분도 이거 노가리칩 이거 진짜 구하기 힘듭니다. 이거 나중에 구한다고 하면은 포기하세요. 이거는 진짜 힘들게 구한 거라. 어쨌든 오늘은 먹태깡, 노가리칩과 이 오감자 과자를 소개해드렸는데요. 다음 시간에는 먹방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 어요요요요요요! 과자는 맛있어! 과자는 역시 맛있습니다. 아시죠?